창 이 자식아. 창 이 자식아. 창. <laughs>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눌러주시면 개고수
12사단 을지부대 오늘 오후 2시 입대야. 응원 좀.
병신 같은 새끼. 개새끼야. 아니 쳐맞아라. 사실? 맞짱 까실? 나 정복자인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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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 족밥 새끼야. 또 할래? 또 할라면 하고. 평타 Q! 안 죽노? 탑경화 리신아 이거 왜 안 오노? 창! 왜 안 오노? top 와라! 먼저 오는 쪽 이긴다. 창! 죽였어. 스턴 평타 이 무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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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평타 죽여. 따봉. Hey, I'm carry user. 오케이? <laughs> 창 이 자식아. 알아 죽어라. 밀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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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지마라고 개새. 아 밀어야겠네. 아씨. 아 당길라 했는데 씨발 다 처먹고 가네 돼지 새끼가. 창 이 자식아. 존나 세지. 여기서 창포킹이나 해야지. 야따 빵타 재밌다. 짜짜짜짜. 창. 야 재밌다. <laughs> 창 이 자식아. 창 재밌다. 아무것도 안 해도 된다. 내가 바로 창놈. 아니 이게 아닌데. <laughs> 창놈 아닌데. 창맨 창맨 창 창맨. <laughs> 뭐하는데? 뭐하는데 니? <laughs> 내가 바로 창. 나 리메이크 챔피언이 나오면 왜 이렇게 재밌을까 롤이? 안 맞았네. 야 체력 왜 그러노니? <laughs> 맛있다. 궁 쏴봐. <laughs> 야 강화 Q를 니 머리에 한 발. <laughs> 하! 하! Q! 와, 니 죽을란다. 아니 괜찮나? <laughs> 강화 Q 대가리! 대가리! 한 방에 라인 클리어 해주고. 안 깎여. 피 하나도 안 깎여. 피 하나도 안 깎였죠? 스턴, 평타, Q, 다운. 이게 판테온 무적의 개씹 사기성. 상대방으로 바라보고 있는 쪽으로 E를 쓰면 절대방어로 딜 하나도 안 박혔죠? 개사기죠? 바라보고 있는 방향으로 무적. 적팀 이쪽에서 때리는 거 다 무적이에요. 다 씹어 그냥. 카서스 궁도 씹어요. 카서스가 여기서 궁 쓸 때 이쪽으로 이렇게 쓰고 있으면 카서스 궁도 씹혀.
알고 있어.
<laughs> 이거 운이 좋아야 이기는 구간이 아니고 잘하면서 운이 좋아야 이기는 구간이야. 나처럼. 딜량 5만 넣었어 판테온. 이지리얼이 딜량 이렇게 안 나올 수가 없는데. 이 영상 뭐지? 어떤 판 올렸지 오늘 유튜브에? 올릴 만한 게 있었나?
<laughs> 여기서 너무 뻔하다. 이 새끼 피 없으니까. 아이고, 이것도 집에 안 가는 거 보니까 그라가스 슬금슬금 오는갑다.
좋아요와 구독하기를 눌러주시면 개고수.